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후아유 시간입니다. 주님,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지만 베드로가 하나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하지 말라고 막자 바로 베드로에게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사단이 주는 생각이며 그것이 옳지 않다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주님, 베드로가 본인의 생각에, 사람의 생각에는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본인 옳은 마음에, 충성된 마음에 그렇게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고 사단이 주는 생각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듯이 저의 계획과 생각에, 저의 경험으로 그것이 분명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사람의 일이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고 사람의 일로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빚어주옵소서. 순간 돌이키면 세상 것을 선택하는 것을 주님 알고 계시오니 연약함까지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